남양주 앵글러님의 모럼이 다시 왔네요. 이거 다이얼을 잘 해서 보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이에 또 뭔가 문제가 생겼나 봐요. 본드가 제대로 안 붙었거나 뭐 이런 문제일 것 같고요. 클러치 라이너가 너무 잘 나왔는데 이 레벨 엔더가 그게 속상이네요. 그 기어 상처난 게 아마 그게 범인일 것 같은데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. 잠깐만요. 원인은 딱 뭔지 알 것 같은데 중요한 건 원인을 알아도 문제는 부속이 나오질 않아서가 문제겠죠. 한번 해볼게요. 드랙을 적당히 잠그고요. 이쪽은 잘 되고 라인이 끌려가는 거예요. 큰 고기 걸려서 끄트머리 가서 예, 걸리죠. 예, 이 부분인 것 같아요. 이러다가 또 다시 안 걸리고 안 걸리고 뭐 이런 식이죠. 예, 또 되고 원인이 딱 그걸 거예요. 조기가 범인일 거예요. 상처난 부위. 예, 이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그 다음 그냥 릴링을 해볼게요. 방금 전 거는 고기가 걸었다고 생각하는 거고, 지금은 오는 건 다행히 멀쩡하네요. 오는 건 멀쩡하고 나가는 게 문제인데 한번 해봐야죠. 끄트머리가 어디였냐. 깔끔해요. 사실은 교환하면 돼요. 교환하면 되는데 교환을 못하는 상황이니까, 부속 구하기가 원체 힘드니까. 나머지는 잘 돼요. 이 부분은 잘 돼요. 근데 이제 그 부분이 배출할 때, 방출, 아니, 배출이 아니라 방출할 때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그러니까 지금 해결해야 될 부분이 이거.